안녕하세요, 미추미루입니다. 오늘은 이 엘리베이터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이 엘리베이터 게임에서는 무엇이 나올지. 여기는 이렇게 일어설 수도 있다고 하네요. 어떡해. 오, 떨어졌다. 오. <gasps> 이게 지금 무슨 난리. 내려와서 기다려볼게요. 제가 쫄보여가지고요. 아, 이거 알아요. 이쪽으로. 응? 무슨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그 다음은 여기 이런 거 있어요. 나하. 오. 오. 아야. 아, 죄송해요. 저는 그냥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 재밌어요. 이 게임이. 하, 배고프다. 아, 저 이거 트로피 많이 얻었어요. 한번 시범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안 죽고. 지금으로 2등인 것 같던디. 저는 죽어도 삽니다. 왜냐고요? 이렇게요. 안 돼? 제가 못할 수도 있어요.
아, 빨리, 빨리. 트로피 얻었다. 야. <laughs> 아랑중. 응, 여기서 기다릴게요. 오, 쓰레기다. 쓰레기가, 어머, 어머. 살려주세요. 머리 꼈어요. 끝이다. 오. 딴. 이번엔 뭘까요? 혹시 삐에로? 아니면 칼싸움? 그런 거? 그렇고 그런 거. 이게 뭘까요?
Hey, give me the hot dog!
응?
Give me the hot dog!
네?
Hey, give me the hot dog! Give me the hot dog! Hey, give me the hot dog!
개미는 할딱이 뭐예요?
Give me the hot dog! Just give me the goddamn hot dog!
<laughs> 여기를 한번 가볼까요? 어?
Give me the hot dog!
그 다음은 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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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아, 저거 해골괴물, 해골괴물. 응? 아야. 이 사람이 이 괴물이 못 가게 드론이 막고 있었네요. 아, 잘됐다. 안 오고 좋죠 뭐. 그 다음은 유비? 유비? 아니면 그 화장실? 응. 아, 빨아들이는 거. 빨아들인다. 저는 여기 계속 있을 건데요.
아야, 여기, 아우, 사람 살아있네. 살아있네. 살아있어. 괜찮아요. 아야. 유비!
Come back here, friend.
뉴비다, 뉴비. 내가 말했던 그 뉴비들. 로블록스의 상징 뉴비.
Down. Let's be friends.
골라주세요.
Come back here.
나 다 죽여.
Let's be friends. Stop hacking me, noob.
아,
Hacker. Come back here.
내가 말했던 그 미래 화장실인가?
Go away. Silly. I'm the pwner. I'm the pwner. Silly. Silly. Friend.
뭐라고, 뉴비가 뭐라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Hacker. Never going to give you up.
제발요, 저 좀 살려주세요.
Silly. Silly.
아, 이거 뭔지 알아.
Get off my lawn. Never going to give you up.
이거 뭐라고 말하는 거지?
Friend. Never going to give you up.
뭔가 부서지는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Follow me to my place. Stop hacking me, noob. Stop hacking me, noob.
유비 얼굴이 왜 이래?
Never going to let you down. I'm the pwner.
아, 그 다음은 저 타코다, 타코.
I'm the pwner. I promise I won't hurt you.
아야.
Friend.
못 맞았다. 아,
Get off my lawn. Go away.
나중에는 인생 네컷 찍는 데도 한번 가보고 싶네요.
Get off my lawn.
인생 네컷 찍는 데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Never going to give you up.
이제 기다려봅시다.
Hacker.
아야.
Follow me to my place. Come back here. All your base are belong to me. I'm the pwner. Go away.
이 손은 대체 무슨 짓을 할까? 아, 레이저다, 레이저. 나 안 죽는데? 안 죽지롱. 응. 다른 거 한번 시도해봐야겠다.
In case you were wondering, yes. In case you were wondering, Yes, in case you're wondering, yes, I'm still a potato.
뭔데요? 아니, 뭐 때문에 저기 까만 데로 가는 거예요? 알 수 있을까요?
In case you're wondering, yes, I'm still a potato.
아, 어머, 아니, 아니, TV다, TV. 그냥 막 가버리는 센스. 위로 올라가 있어야지.
I'm still a potato.
어떤 사람이 계속 저를 못살게 굴어요. 오, 와, 이건 마음에 들어. 다 죽었어. <laughs> 죄송해요. 그 다음은 뭐가 나올 것인가? 물? 이게 뭔지 몰라서 그냥 여기 들어가 있을게요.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잠깐만. 여기에 서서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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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여러분 안녕. 잘 있어요.